이천이십오 년 한국 영화 베스트 세븐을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칠 위. 칠 위는 침범이라는 영화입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안 보셨을 것 같은데요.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이제 후반부가 너무 이제 극도로 치닫는 바람에 조금은 안 맞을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기는 괜찮은 영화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고요. 이 기회에 그 다음에 이제 육 위를 가보도록 할게요. 육 위는 연상호 감독님의 계시록입니다. 계시록은 공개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안 좋아하기도 했었고 평점이 굉장히 낮았었는데 저는 계시록 어, 나름 괜찮게 봤습니다. 물론 단점이 있는 영화지만 저는 넷플릭스 영화 중에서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고요. 일단은 류준열 배우님께서 너무 연기를 잘하셨기 때문에 이 영화가 좋았던 점도 있지만 저는 연상호 감독님의 이런 연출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한 좀 신선한 주제였기에 더욱더 이 영화가 좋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그러한 입장입니다. 이제 오 위는 얼굴이라는 영화입니다. 얼굴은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죠? 이게 또 백만 명 이상 관객이 들어오기도 했고 얼굴이란 영화는 박정민 배우님께서 아주 열심히 연기를 하시는 그러한 영화이기도 하고요. 얼굴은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난 작품이라고 생각하고요. 처음부터 결말까지 한 이야기로 굉장히 다채롭게 풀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그러한 영화이고요. 여러분들이 꼭 이 얼굴이라는 영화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화는 고백의 역사입니다. 이 영화는 취향 차이일 순 있는데 저는 이 고백의 역사라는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. 너무 재밌게 봐서 또 높은 순위에 남길 수 있게 되었고요. 고백의 역사는 신은수 배우님께서 너무나 매력 있는 캐릭터로 나오시는 그러한 영화입니다. 개인적으로 또 신은수 배우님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물론 이제 공명 배우님도 너무나 매력있게 잘 나온 영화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천이십오 년 베스트 한국 영화가 어떤 거였는지 댓글로 많이 써주시길 바랍니다. 저의 한국 영화 삼 위는 승부라는 영화입니다. 이 영화는 정말 몰입감 있게 본 작품 중 하나입니다. 정말 몰입감 있게 끝까지 집중해서 본 영화이고 제가 또 이런 류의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이 승부라는 영화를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고 제 입장에서는 정말 애정하는 영화이고요. 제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영화 이 등은 어쩔 수가 없다입니다. 어쩔 수가 없다. 박찬욱 감독님 작품이죠. 또 배우님도 굉장히 좋았던 그러한 작품인데 이 영화를 보면서 친절한 금자씨가 떠올랐어요. 그래서 박찬욱 감독님 영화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그러한 감정들을 이 어쩔 수가 없다 해서 또 느낄 수 있어서 극장에서 봤을 때 와, 역시 이게 바로 박찬욱 감독님이지를 느꼈던 영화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일 등 영화를 봐야 되는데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굿뉴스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한국 영화 일 등은 굿뉴스로 딱 매기겠습니다. 굿뉴스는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든 건데 이게 왜 재밌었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우, 일단 영화 전개가 굉장히 긴장감 있게 진행이 잘 됩니다. 연성현 감독님은 정말 연출을 잘하시는 감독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해준 그러한 영화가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. 그 이천이십오 년 한국 영화를 지금까지 좀 보면서 아쉬운 작품들이 훨씬 많았었거든요. 이 탑 세븐을 매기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고민을 했고 또 아쉬운 작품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, 최고 영화 일 등이 안 나오나 라고 할 참에 굿뉴스를 딱 봤는데 이 영화가 일 등을 딱 할 만큼 너무나 완성도 있게 잘 만들어진 영화여서 저는 이천이십오 년 한국 영화 일 등은 굿뉴스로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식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을 이렇게 마무리해봤는데요. 오늘 제가 얘기해드린 이 일곱 편의 영화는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, 물론 취향에 따라 다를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렇게 뛰어난 영화가 나왔구나 라는 것을 입증하게 해준 해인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 있는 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일곱 편의 영화들 모두 추천해드리고 한 번씩 꼭 보셨으면 좋겠고, 이렇게 저의 이천이십오 년 한국 영화 베스트 세븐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